갑자기 겁나 많이 들어오는데? <laughs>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DC. 아, 개새끼들아. 얘들아 마지막이야. 다 뒤지는 거야. 아, 오늘은 상점 함정집을 해볼 건데요. 들어오면 이제 다 뒤지는 겁니다. 만드는 방법 여기 앞에서 살짝 설명드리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면 오! 이렇게 갇히게 됩니다. <laughs> 여기다가 낚시용 표지판을 설치해주고 C4 3,000원이니까 무조건 올 거 아니야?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이제 들어오면 다 뒤지는 거야. <laughs> 어, 뭐야, 들어왔어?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<laughs> 아, 어쩌다 여기를. <laughs> 어쩌다 여기를. 씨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열어드릴게요. 끔노, 아, 끔노 반갑습니다. 영상 촬영 중. 끔노 반가웠습니다. 조심히 가요. 조심히 가요. 아! <laughs> 근데 100% 다시 온다 이거. I'm 끔노. 아, 반가워요. <laughs> 들어오면 다시 드릴게요. 아, 아템 안 먹었어요. 다시 오려나? <laughs> 드세요. 아이템 안 먹었는데? 에?
뭔 소리야?
없어졌나? 뭐지? 헐. 미안해요. 괜찮아요? 뭘 풀어요? 집으로 조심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잘 가요. 아, 버티고 있어요, 친구. 아, 잘 가요. 잘 가요.
오. 잘 가요, 이번엔. 잘 가요, 이번엔. 아, 미치겠다. <laughs> 빨리 더 안 오나? 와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, 네, 아, 반갑습니다. 아, 갑자기 겁나 많이 들어오는데? 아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계속 들어와. 다 죽어버려. 이게 상점 지옥이야. 오, 시포라니. <laughs> 아, C4 대박이네. <laughs> 아, 사진 찍어. 사진 찍어요. C. 아, 개새끼들아. <laughs> 아, 왜? 야, 잘 가라, 얘들아. 여기는 지옥이랍니다. 아, 반가워. 폭탄. 아, 폭탄. 폭탄. 아, 반가워요. 폭탄. 우. 안 돼! 아, <laughs> C4 터졌어. 아. <laughs> 아, 여기 들어오면 다 죽는 거예요. 아, 다 죽어버려. <laughs> 잘 가요, 여러분. 아, 잘 가요. 와, C4. 아니, C4 왜 이렇게 많아? 잘 가요. 잘 가요. 구독해요. 잘 가요. 잘 가요. 아, 미치겠다, 진짜로. 얘네 C4 존나 터뜨리네, 진짜로. <laughs> 진짜. 야, 탱 그만 먹어. 탱 그만 먹어. 아, 잘 가요.
<laughs> 아! 와, 얘네 폭탄 겁나 던져. 얘들아, 거긴 지옥이야. 우, 잘가. 아, C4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아, 잘 가라. <laughs> 아, 반가워요. 아, 이제 다 집 박살 나가잖아. 아, 아, 나 이제 피템이 없어. 아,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로. 아, C4 먹었다. 나이스. 얘들아, 마지막이야. 다 뒤지는 거야. 잘가, 얘들아. 안녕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재밌게 봐주시고 이렇게 찾아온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